안녕하세요, 임준입니다. 자, 오늘부터는요, 임준 선생님과 함께하는 속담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에는 여러 가지 속담이 있는데요. 저희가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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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담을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임준 선생님과 함께 할 거고요. 여기 with라고 써 있는데요. 다른 선생님 한 분이 우리 수업을 도와줄 겁니다. 그 선생님의 이름은요, 임유빈 선생님입니다. 잠시 후에 임유빈 선생님도 여러분들이 만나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속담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속담은요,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 이런 속담입니다. 소라는 것은요, 매 하는 그 소가 있죠. 그 소를 잃어버렸습니다. 잃어버린 후에 외양간을 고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외양간이 뭐예요? 자, 사람은요, 집에 삽니다. 그런데요, 소는 어디에 삽니까? 소가 살고 있는 집을 외양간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소가 외양간 안에 있는데 여기가 이렇게 고장이 났습니다. 고장이 나서 소가 멀리 가버렸어요. 잃어버렸어요. 잃어버렸습니다. 소가 없어졌죠. 소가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외양간을 이렇게 고치게 됩니다. 그러면 필요합니까? 이것이 의미가 있습니까? 의미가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요, 이것은 안 좋은 문제가 생기고 나서 사고 같은 것이 되겠죠. 사고가 난 후에 그 다음 문제를 해결한다, 대책을 세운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원래 사고가 나기 전에 미리 예방을 해야 돼요. 미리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고 안 좋은 문제가 생기고 난 후에 준비를 합니다. 대책을 마련합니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요, 자, 이것을요, 사전이나 인터넷에서 찾아보면 일이 이미 잘못된 뒤에는 손을 써도 소용이 없다는 뜻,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일이 이미 잘못되었다, 소를 잃어버렸다 라는 거죠. 그리고 외양간을 고친다, 손을 써도 어떤 일을 해도 필요가 없습니다. 소용이 없습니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외양간 고친다, 손을 쓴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자, 그럼 지금부터요, 임유빈 선생님의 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임예빈입니다. 졸고 외양간 고친다. 일이 이미 잘못된 뒤에는 손을 떠도 소용없다는 뜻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잘 들으셨나요? 자, 임유빈 선생님은요, 저랑 닮았나요? 네, 맞습니다. 제 아들입니다. 제 아들과 함께 앞으로도 속담을 하나씩 하나씩 배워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 일이 잘못된 후에 어떤 준비를 해도 대책을 마련해도 손을 써도 필요가 없습니다. 소용이 없습니다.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공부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른 속담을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여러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